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올라갔던 지미봉에 이어서 제주 동쪽 끝에 자리 잡은 작고 이쁜 종달마을입니다. 카페와 음식을 판매하는 작은 식당이 마을의 초입과 큰길 중간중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너편 밭 한켠에 백구가 보여서 인사만 하고 가려고 다가갔는데 세상 편히 자고 있어서 깨울 수가 없었습니다. 작은 분식집을 지나서 종달초등학교 방향 골목으로 들어섭니다. 하얀색으로 깔끔하고 이쁘게 꾸며진 이곳은 요리주점인데 SNS의 리뷰들을 보니 음식들이 꽤 맛있어 보이는 곳입니다. 조금 더 지나서 왼쪽 편의 하얀 창고 같은 건물은 소품샵인데 문이 닫혀 있네요. 나지막한 건물이 아기자기한 종달초등학교입니다. 종달초를 나와서 오른쪽 골목으로 원래 1코스를 따라서 들어가면 화사한 벽화들이 이어집니다. 이어서 마당에 오토바이가 인상적인 이곳은 한 식당입니다. 차와 디저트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산책을 하다 보면 벽화들과 어우러진 낮은 담장들은 옛 자연스러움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서 사진 찍기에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어지는 모퉁이를 따라 돌면 작은 무인서점이 자리 잡고 있고 노란색 벽에는 이곳을 방문한 여행객들의 흔적이 적혀 있습니다. 이어지는 곳은 큰 창으로 마을을 시원하게 내다볼 수 있는 이쁜 카페도 있습니다. 화사한 벽화들과 담장 높이를 나란히 하는 가게들은 종달리 세 글자만큼 아기자기하고 예쁩니다. 계속해서 원래 1코스를 따라 이동하면 술을 직접 빚어 팔고 있는 주조장이 왼쪽으로 있고 맞은편으로 나무틀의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소품샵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세월이 묻어나는 가게는 꽤나 오랜 시간 이 자리에서 동네 어르신들의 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왼쪽 모퉁이에는 직접 빚은 아기자기한 도자기 소품들을 판매하고 있는 작은 도자기 소품샵입니다. 투박하게 쓰여진 간판의 식당, 사장님의 성함이 정말 순이라고 합니다. 나무 그늘에서 잠시 쉬고 종달리 해안으로 가보겠습니다. 산책하는 동안 걸음을 걸으며 사람들을 마주치며 정이 더욱 가는 종달리입니다. 사랑하는 연인, 가족, 친구들과 함께하면 행복한 산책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